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이십팔 장 이십팔 절 봉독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다같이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함으로써 그의 견고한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는 베드로와 요한, 안드레를 데리고 변화산으로 올라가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아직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그 어떤 이해도 가지지 못한 제자들을 여전히 품고 계십니다. 기적과 이사를 보며 놀라던 제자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요구하시는 가르침을 지나 너희는 나를 누구라 믿느냐고 물으시며 이 땅에 오신 메시아 그리스도의 일에 대하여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성취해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베드로의 고백 이후에 영광스러운 왕으로 군림하는 메시아가 아니라 그들의 생각, 그들의 기대 밖에 있는 왕, 고난당하는 종으로서의 메시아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여전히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하는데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자기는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의 몸을 입을 것이라고, 모든 사람이 부활할 것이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수난 예고가 있은 지 육 일이 지난 오늘 주님께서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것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주님은 높은 산에 올라가서 무릎 꿇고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그때 변형되십니다. 이 변형이라는 말은 겉과 속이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뀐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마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귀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다. 마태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다. 이 변화로 삼십 년쯤을 인간으로 살아온 예수께서 친히 신적인 영광을 드러내셨다. 이렇게 신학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슈바이처 박사는 이렇게 변형을 얘기합니다. 그것은 수난을 예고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다라고. 확실히 이 본문의 사건은 주님께서 걸어가야 하는 그 고난의 길에 대한 하나님의 기뻐하시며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 쪽에서는 이제 고난의 여정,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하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인류를 구속하는 영광의 길이고 부활의 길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 앞에서 변형되신 것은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장차 주님께서 당하시게 될 고난과 죽음심 앞에서 주님이 참된 메시아라는 사실을 좀 더 확실하게 알도록 하셨다, 그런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당신을, 당신의 사람들을 부르시고 양육해 가시는 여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시간이 흐른 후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베드로 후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야 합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분을 더욱 알려고 하십시오. 그분의 거룩한 성품에 대해서, 그분의 인간적인 관계에 대해서, 그리고 그분이 완성하신 일에 대해서, 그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그분이 현재 일하고 계신 영광스러운 중보 기도에 대해서, 그리고 장차 왕으로 오실 그분에 대해서 더욱 알려고 하십시오. 십자가 옆에 꼭 붙어 있어, 있으면서 그분이 당하신 상처의 신비에 대해 알아보십시오. 예수님을 점점 더 사랑하는 것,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사랑을 좀 더 깊고 온전하게 이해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은혜 안에서 자라가고 있음을 가장 잘 입증해주는 것 중 하나일 것입니다. 저는 지난 주일 저녁부터 수요일까지 엠마오로 가는 길에 다녀왔습니다. 들어가는 날부터 시계, 핸드폰 다 제출을 하라 해서 제출을 했고, 삼 박 사 일의 여정 동안에 잠자고 밥 먹는 기간 동안에는 토크라고 얘기하는 평신도 열 명과 목사님 다섯 분의 진솔한 자기 인생들이 얽히고 설켜 있는 신앙 고백들과 그들이 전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스물일곱 명의 사내들이 그 산에 올라와서 반항도 하고 때로는 은혜에 감격하면서 그 삼 일, 삼 박 사 일의 여정 동안에 그 짧으면 짧은 시간 속에서 엄청나게 바뀌어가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현장 속에 제가 있었습니다. 아마 제 평생에 제가 사역을 마무리할 때까지 거기서 본 감, 감격들을 아마 간직할 것 같습니다. 제가 들었던 그 수많은 토크, 그들의 고백 속에 어느 장로님의 고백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리 포도나무교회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교회의 장로님이십니다. 그 장로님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곳에서 오래 살았다고 했습니다. 불의한 방법으로 돈과 쾌락, 음란을 쫓았다고 했습니다. 횡령한 돈으로 성가대에 간식을 사고 술 취해서 집에 들어가서 세네 시간 자고 버젓이 나와서 교회에서 찬양 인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어느 날 한쪽이 부도가 나고 무너지면서 자기가 가졌던 모든 것을 잃었고 건강도 잃었고 가정까지 파탄이 나게 돼서 옥탑방 하나 남겨놓고는 남은 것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때 사랑하는 아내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여보, 마지막으로 교회 한번 같이 나가자. 가정이 파괴되는 것만큼은 막고 싶어서 교회 나가서 한쪽 구석에서 물끄러미 앞에 화면을 바라보고 있는데 광고하는 걸 한쪽 구석에 자그마하게 쓰여져 있는 글이 눈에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다니엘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인데요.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하나님만이 자기를 일으켜 세울 수 있다는 것을 알았답니다. 하지만 교회에서 자기의 모든 정체가 드러난 그 부끄러운 모습 때문에 감히 기도할 수 없어서 서둘러서 사랑하는 아내와 옥탑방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옥탑방에서 둘이 무릎을 꿇고 찬송을 하기 시작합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그때 옥탑방으로 성령이 임하고 그들은 다시 살아났다고. 그 이후로 그 장로님은 변했다고 했습니다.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좁은 길, 고난의 길을 걷고 있다고. 그 길 끝에 있는 영광을 보며 오늘도 엠마오로 가는 길이라는 이 영성 훈련하는 곳으로 인생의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주님을 잡기 위해서 올라오는 그 많은 사람들을 섬기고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렇게 아름다운 얼굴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이십사 시간 그분을 보면 목사라는 것을 내려놓고 제 나이까지 내려놓고 그 장로님 앞에 가서 이렇게 안기고 싶었습니다. 많이 안았고 올 때 아마 서로 가장 친숙해진 사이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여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 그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베드로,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말씀입니다. 변화산 사건은 주님의 수난과 부활, 영광스러움에 대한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직 제자들이 올바르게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뒷날 이 경험은 주님이 부활하셨을 때 비로소 올바르게 이해가 되어서 제자의 길을, 순례의 길을, 순교의 길까지를 기꺼이 걸어가게 됩니다. 이제 초막 셋을 짓겠다는 미숙한 그들, 아니 우리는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시는 예수님을 따라서 산 밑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밤 깊도록 주님의 동산에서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세상에 할 일이 많아서 날 가라고 명하신다. 이것이 우리가 부르는 찬송입니다. 주님의 손을 놓지만 않는다면 그분의 친밀한 인도하심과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참된 주님의 제자가 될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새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까지 다다르게 됩니다. 에베소 기자의 고백입니다. 우리 자신의 연약함과 어리석음, 모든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무릎을 꿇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얍복 나루터에서 밤이 새도록 기도했던 야곱, 혀가 짧고 입이 둔해여서 주님이 하신 말씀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고 시내산에서 주님 앞에서 기도하던 그 모세, 바알 신도들 앞에서 선 엘리야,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야 주님 앞에 대면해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다고 고백하던 그 요나, 민족이 왕까지도 벌벌 떨던 그 골리앗 앞에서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 앞에 섰다고 기도하던 그 다윗, 저는 지난 설교 때 광야에 대해서 성도님들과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주님이 주목하신 곳, 주님이 주목하시는 우리가 주님께 집중하여 기도할 수 있다면 그것이 광야이고 그것이 변화산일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이 변화산의 영광은 일어나고 일어나고 일어날 것입니다. 어디든 상관이 없습니다. 주님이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며 기도할 수 있다면 우리는 무릎 꿇어야 합니다. 예레미야 기자가 노래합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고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들을 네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다시 산 밑에서 살아갑니다. 좁은 길, 십자가의 길에서 그날의 영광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속회를 인도하기 위해서 속장님들은 자기의 자격 없음, 부족함을 우리 담임 목사님한테 고백하는 모습들을 봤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머문 곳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할 때 여러분들을 세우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도우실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의 방법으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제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내 힘과 능력으로 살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살 것인지를 결단하셔야 합니다. 그날 제가 엠마오로 가는 길에 올라갔을 때 갑자기 비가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제가 필요한 것들 또 해야 될 일들을 숫자로 기억하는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안 잊어먹어서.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성훈련에 들어갈 때는 두 가지를 갖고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는 지팡이고 하나는 제가 갖고 있는 카트였습니다. 갑자기 비가 오는 바람에 지팡이가 우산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팡이를 못 갖고 들어갔는데 첫날 아래층 채플룸으로 내려가는데 사 층을 걸어서 내려가는 겁니다. 그것도 비탈길로. 하나님이 계획하셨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리라. 그리고 내려갔습니다. 내가 늦은 까닭에 다른 모든 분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날은 눈이 많이 왔습니다. 굉장히 미끄러웠습니다. 비탈길이 한 오십 미터, 육십 미터 정도 되는 길에 한 열다섯 번, 스무 번을 오르락 내리락 한 것 같습니다.
청천벽력처럼 하나님이 저에게, 청천벽력이면 우르릉 쾅쾅 해야 되는데 은밀하게 계속 말씀했습니다. 너의 발걸음부터 모든 사역까지 하나님을 의지, 의지해야 된다는 거였습니다. 그때 정용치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열, 나는 그분이 맨 마지막에 나올 줄 알았는데 평신도들한테 양보를 하고 열두 번째 정도에 나오신 것 같습니다. 너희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께 열심을 내면 그것은 신성모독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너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열심을 내면 그것은 신성모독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오늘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그러셨던 것처럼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분의 능력을 힘입고 그분이 공급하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 포도나무교회 알차게 다져지고 있습니다. 함께 간 권사께서 말씀하십니다. 올해나 내년 안에 한 삼백 명쯤 되지 않겠어요? 뭐 자기는 이 교회를 어떻게 확장시켜서 건물을 늘릴 건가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그 방법을 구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몸된 교회에 복을 주시는 까닭은 이 교회에 와서 예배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똑같은 은혜를 베풀겠다는 겁니다. 교회가 회복된다는 것은 우리의 가정과 기업이 회복된다는 것이고 이곳에서 예배하는 우리의 삶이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나눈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죽음이 무엇인지 부활이 무엇인지 왜 이렇게 영광된 모습으로 변형되어 있는지 도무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 당신들의 사람들을 끌어안고 끝까지 달려갑니다. 베드로, 요한, 야곱, 안드레, 수많은 제자들이 나중에는 다 도망갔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갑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이 변화산의 모습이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길 바랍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향해서 다 가, 달려가기를 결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우리가 고난의 길이고 좁은 길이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면 기꺼이 감당하겠습니다라고 예라고 대답했을 때 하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아, 그 길은 내가 먼저 가서 내가 승리로 이끈 길이야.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성령께서 내주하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엑수시아, 제가 얘기합니다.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면서 마귀를 쫓는 권세를 줬을 때 그 엑수시아는 두나미스, 하나님의 권세를 사용할 권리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열두 제자에게 칠십 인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를 쫓기로 작정한, 결단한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똑같은 은혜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은혜가 예배하는, 또 온라인으로 함께 이 예배에 참여하는 포도나무 온 교우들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주님의 손을 잡고 주님과 함께 기도하시는 이 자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붙듭니다. 이제는 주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거룩한 삶의 여정이 되게 하시옵소서. 내 모든 인생의 상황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주님과 교제하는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영광의 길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끌어안으셨던 그 제자들이 우리들입니다. 당신이 가시던 길을 이제 우리가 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모든 문제 앞에서, 모든 벽 앞에서, 모든 연약함 앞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구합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루만져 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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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분이 고백합니다. 고통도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때로는 거룩한 문이 되더군요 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그런 간절함을 갖고 있는 성도들을 친히 만져주실 것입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여!